자, 백만 년 만에 라오루인데요. 어, 오늘은 딱히 라오루스러운 컨텐츠를 하는 그건 아니긴 해요. 뭐 일단 모르겠고 일단 <laughs> 씨, 간만에 왔으니까 피부터 잡아볼까? <laughs> 이거는 연례 행사지. 뭘로 잡지? 일단 일단 잡아라. 출근 도장 찍어야지. 야! 붉은 안개 공격을 한 대 버티다니 대단하군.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여기 있나? 잠시만 한번 볼게요. 음, 여기 있는 것 같진 않고 워크샵 아무거나 보내면 되나? 저건가? 잠깐 보, 볼까요? 근데 이거 스토리 없나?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<laughs> 잠깐만 소리 조금만 줄일게. <laughs> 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 가자! <laughs> 아니 이게 이게 라오루랑 뭔 상관이냐고! 월터 월터 월터! 월터를 잡아! 그 안 입고 온 녀석! 월터를 잡아라! 아니 진짜, 아니 근데 라오루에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? 이게 왜 되는 건데? <laughs> 아니 대체, 아니 뭘 어떤 걸 해먹어? 뭐야, 끝났어 벌써? 사백구십육 점! <laughs> 아, 시간 다 안 지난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지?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해보자. 잠깐만. 어, 하나 옆에. <laughs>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 <laughs> 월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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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터! 아니 씨. 아니 이거 잘 안 눌려. 특수기술 잘 안 눌려, 솔직히 말하면. 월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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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터. 아니 근데 애초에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! 뭐야, 팔 초밖에 안 남았네? 일 초! 뭐야! 야, 시간 멈췄어! 와, 오백팔십 점! 오백구십 점! <laughs> 약속의 소중함! <laughs> 아이, 야, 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 야, 이 몇 점까지, 몇 점까지 할 수 있지, 이거? 잠깐만, 하나의 책 잃어버리지 않지? <laughs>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도서관, 도서관! 저 시간초 세리는 거 잘 들어보니까 도서관, 도서관 이러네? 야, 근데 시간 사십 초 남았다고 돼 있는데 저게 그렇게, 그렇게 빨리 흘러간다고? 아, 잠깐만. 야, 경미 쓸 때마다 시간초 혹시나가 아닌데? 뭐지? 야, 뭐 했, 야, 뭐 했다고 갑자기 이십육 초가 됐어. 뭐야, 이거. 뭔가 시간 흐르는 거 이상하게 흐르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제대로 흐르나?
안돼! 안돼! 아까보다 적어졌어! 하... 야, 잠깐만. 이거 auto clicker. <laughs> 야, 이거 auto clicker 데려올까? 아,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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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데? 아니야. 오토 클 이런 게임, 이런 미니 게임은 auto clicker 같은 걸 데려오는 순간 그 컨텐츠의 질이 저하가 돼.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대 어쩌지? 도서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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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서관! 가자, 롤랑! 경미의 도움을 받지 않고 클리어하는 거야. 좋아, 나 롤랑 이 시간부로 경비의 도움을 받지 않겠어. 아, 손, 손가락 존나 아프네 진짜. 안 됐어. 경비형 도와줘요! 약속의 소중함을 알려줘! 월월털털털털! 야, 경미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차이가 겁나 심한데? 야, 경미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차이가 좀 많이 심하다. 오백사십구? 안 됐다. 야, 경미 적극, 적극적으로 써야겠는데 이거? 야, 튜나가 타이머 가린다고? 잠시만. 튜나를 잠깐 꺼놓을게 이거. 야, 육백 점만 넣어보고 끄자. 육백 점만 넣어보고 끄자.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도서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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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서관! 월털털털털!
월터가, 아, 월터랜다. 경미가 저거 놓치는 거 많이 잡아주는 것 같긴 해, 지금 보면은. 안 돼! 조금만 더! 아니! 안 돼! 안 돼! 단위점! 아니! 아, 아니, 어떻게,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게임에서도 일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냐고요! 진짜, 얜 타고났어, 진짜. 아유, 진짜. 아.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?
도서관의 위험도는 현대 어쩌지? 가자, 도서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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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서관! 월털, 털, 털, 털! 경미를 최대한 많이 소환시켜. 그것이 답이다. 역시 약속의 소중함이 짱이야. 아니, 잠깐만, 넘어갔나? 과연? 과연? 육백이 점! 좋았어! 약속의 소중함! <laughs> 호! 좋아요. 아이, 책 없나? <laughs> 야, 그래서 뭐지? 그 월터 미니게임의 책 이런 거 안 나오나? <laughs> 좋아, 오늘 오늘 뭐지? 어, 그 월터 광인의 역작은 <laughs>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.
월터를 잡으러 가자! 경미는 여러분들 마음 속에 있습니다. <laughs> 속에 속에 속에! <laughs> 월터 나와! 월터! 경미 외형 투영해달라고? 그럴 걸 그랬나? <laughs> 아 진짜 아 아니 아니 근데 뭘 해야 저런 모드가 나오는 거냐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대체 대체 일본에서 월터는 어떤 에? 어떤 취급이길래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 츠바이 접대 완료! 좋아, 육백 점을 넘긴 랑월은 오늘의 라오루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. <laughs> 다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